네 안녕하세요 <laughs> 성우님 흑백 요리사 보셨어요? 그럼요 당연히 봤죠 실력 있는 요리사들이 요리한 걸로 평가를 해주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성우님은 목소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그런 기준은 무엇인가요? 저는 건강한 목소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우리가 왜 말을 할때 아무리 얘기해도 목이 안 쉬고 그리고 계속 안정감 있게 지속적으로 얘기할 수 있고 그러면 좋잖아요 그 목소리가 진짜 건강한 목소리거든요 건강한 목소리가 짱이죠 그러면 그 건강한 목소리는 어떻게 만들 수 있나요? 네 간단하죠 보통 숨쉴때 하는 호흡을 이용해서 발성하고 말하면 돼요 근데 호흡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보통 흉식호흡, 복식호흡 이렇게 나누는데 흉식호흡은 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막 달리기를 안녕하세요 이렇게 뛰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굉장히 좀 불안정해 보이죠? 이렇게 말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불안정하고 급하고 짧고 얕고 내가 이렇게 쭉 컨트롤하면서 말하기에는 역부족이에요 그래서 저는 복식호흡을 이용해서 말하라고 해요 복식호흡은 정말 장점이 많죠 우리가 편안하게 있을 때 정말 멍때릴 때잘때 이럴 때 복식호흡해요 내몸 상태가 완전히 긴장이 풀리고 이완된 상태에서 하는 호흡이 복식 호흡이거든요. 복식 호흡은 또큰 장점이 있어요. 우리 왜 운동하러 근력 키우러 막 가잖아요. 그럼 피트니스 센터에서 막 기구 이렇게 들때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숨을 밖으로 내뱉으면서 하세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게 뭐냐면 내가 힘을 줄때 그때 또이 복식 호흡으로 해요. 그래서 복식호흡을 이용하시면 여러분이 건강한 목소리를 찾을 수 있어요. 복식호흡으로 네. 이제 하란 얘기는 많이 듣지만, 그걸로 네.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집에 만약에 계신다면, 누워보세요. 누워있으면 내가 나도 모르게 배가 이렇게 볼록 나왔다 들어갔다 볼록 나왔다 들어갔다 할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거를 더 정확하게 알고 싶다 그러면은 배 위에다가 책을 하나 올려놓으세요. 누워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럼 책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걸좀 느끼실 거예요. 그 복식호흡을 먼저 느끼시는 게 좋고요. 만약 저처럼 이렇게 앉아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상체를 이렇게 한번 쪼여보세요. 상체를 쪼이고 숨을 쉬어보세요. 이렇게 숨을 쉬시면 복부가 나갔다 들어갔다 이런 거 느끼실 거예요 이게 복식 호흡이에요 이 복식 호흡을 먼저 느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제 내가 복식 호흡을 한다 그러면 들이마시고 스~~ 고 호흡을 뱉어 보시고요 이게 내 된다 그러면 호흡을 뱉으면서 소리를 내보는 거예요 스~~ 소리가 좀 우렁차죠 이렇게 소리를 내시면 아, 이게 복식 호흡을 통해서 소리가 나오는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채소의 익힘 정도를 굉장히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는 안성재셰프 요리에서 음. 이 채소의 익힘을 중요하게 생각하듯이 소리를 낼때 네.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는 어떤 거라고요? 우리가 평상시에 말을 할때 에너지를 첫 문장에 줘요. 그 다음에는 에너지를 좀덜 주는 경향이 있어요. 내가 오늘 기분이 좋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첫 번째 음절에 에너지를 다 줘버리고 나중에 에너지를 주지를 못해요. 사실은 에너지를 골고루 쓰는 게 좋아요. 내가 오늘 기분이 좋다. 이런 뉘앙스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말을 할때 내가 날 숨에 하는 에너지를 골고루 이렇게 쓰면서 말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보통 우리가 말할 때 항상 중심 키워드가 거의 뒤쪽에 있어요. 나는 오늘 기분이 좋다. 그러면 기분이 중심 키워드거든요. 그러니까, 아, 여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마지막에 방점을 찍어요. 나는 오늘 기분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습관을 들으면 좋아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말할 때그 문장의 텐션을 어떻게 네. 유지를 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이 동그라미 호흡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호흡의 양만큼 골고루 이렇게 순환을 계속 연습할 수 있어요 동그라미 호흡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 말을 할때 에너지를 골고루 분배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진짜 연습만이 답입니다 저는 흑백요리사를 보면서 진짜 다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각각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고 그러면 사람도 네. 목소리가 다 다른 건가요? 그럼요 목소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신기하게 똑같은 목소리는 없어요 정말 다 고유의 오음 보이스가 있고요. 그 사람 말에 음색이 있어요. 사람마다 소리가 나오는 길이라고 해서 성도가 있거든요. 여기 목구멍서부터 이렇게 소리가 나오죠. 그러면 입천장, 치아, 잇몸, 입안, 그리고 혀, 입술, 이런 것들이 소리가 나오는 길이라고 해서 성도거든요. 이 환경이 다 달라요. 그래서 굉장히 소리가 미세하게 다 다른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성도도 달라요. 성도도 되게 그 손톱만 하고 한 요만해요. 저 같은 경우는 성도가 진짜 작고 약해요. 그래서 저는 호흡 훈련을 정말 많이 해서 지금은 되게 건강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마다 갖고 있는 환경이 다르다 보니까 나오는 음색이 다른 거죠. 그러면 사람마다 네. 이 타고난 게다 다른데 조방이나 네. 이런 환경을 좀 바꿀 수도 있는 방법이 있는 건가요? 정말 좋은 질문이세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습관이 다각기 있거든요. 가만히 보시면요. 이렇게 저처럼 부지런히 움직이지 않고요. 안녕하세요. 김나입니다 이렇게 움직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환경을 바꾸려면 근력이 필요합니다. 아파가지고 병원에 가면 의사선생님이 제일 먼저 뭐라 그래요? 건강하려면 좀 걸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다음에 뭐 얘기하냐면, 근력 운동 하라 그러거든요. 우리가 이 성도의 환경을 바꾸려면, 그동안 운동하지 않았던 입, 혀, 구강, 얘네들을 막 근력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힘이 있어야 소리가 나올 때 그냥 쫙쫙 나올 수 있어요. 목구멍부터 입까지 이 소리가 나오는 길이 고속도로처럼 쫙 뚫려야 소리가 시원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그렇게 소리를 고속도로처럼 네. 딱 뚫을 수 있는 훈련 방법을 소개해주세요. <laughs> 정말 저희 들리나연에 많습니다. 네, 여기, 여기 올려드릴게요. 그 흑백요리사 보면은 안성재 셰프가 네네. 음식을 평가하면서 네. 도대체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다. 네. 완성도가 없는 테크닉은 테크닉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그 음식에서도 뭔가 반드시 의도가 중요한 것처럼 말에서도 그런 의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요. 말하는데 의도가 중요하죠 내가 말을 하는데 있어서는 내 의도가 분명히 들어가죠 발표하면 내가 이거 따야 되잖아요 그래야 우리 회사에 매출을 올리니까 또 내가 어디 가서 축사를 한다 그러면 어떤 행사장에서의 축사에 의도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뭐든지 말은 의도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확실하게 상대한테 전달력이 없잖아요 그러면 테크닉을 부리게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이렇게 리듬을 넣거나 아니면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막 이렇게 힘을 주거나 움이고 힘주고 리듬 넣고 막 이런 경우에요. 그 본질에 충실하지 않고 내가 의도를 넣으려고 그 주변 환경을 테크닉을 부리는 거죠. 저도 요즘에 이슈를 다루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거든요. 너무 어려워요. 뭔가 힘을 주고 탁 해야 되는데 발음이 자꾸 꼬이니까 계속 리듬을 넣게 되더라고요. 문장 중에 적은 예산으로 폭증하는 빈집 정비를 감당해온 것이 현실인데요. 이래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이 있어요. 키워드를 중심으로 자간을 다 좁혀요. 적은 예산으로 폭증하는 빈집 정비를 감당해온 것이 현실인데요. 이렇게 자간을 <laughs> 막 좁히면서 해요. 그러면 훨씬 부드럽고 전달력도 좋아요. 특별요에서 보시면서 부모님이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요? 안성재 셰프님이 목소리가 굉장히 냉철하시잖아요. 사람을 되게 긴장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분은 저런가보다 좀 냉철하시구나. 근데 급식대가 그분의 음식을 폭풍 흡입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표정이 싹 풀어지면서 감정이 더 활력을 해지면서 목소리가 아주 감성적으로 바뀌더라고요. 전그 장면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아, 요리도 그렇고, 목소리도 그렇고, 감성이 막 녹아든 그 목소리는 이길 수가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감기 걸리기도 쉬운데, 서울님만의 감기를 예방하는 팁이 있다면? 어, 제가 생활습관이 두 개가 바뀌었는데, 요즘에 하고 있는 방법이에요. 자기 전에 가습기를 꼭 틀어놓고요, 스카프를 꼭 하고 자요. 왜냐하면요, 이게 잘때 온도가 좀 떨어져요. 여기가 온도가 떨어지니까 아주 차가워지잖아요. 따뜻하게 잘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미리나라 구독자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만. 흑백요리사를 보면 좋은 음식은 정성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목소리도요, 관리와 연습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즐기면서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매력적인 목소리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안녕!